오늘은 어제보다 더 춥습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하고 나오셔야겠는데요. 경남 전 지역 영하권에서 시작하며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팔 도까지 떨어진 곳도 있습니다. 낮에는 온화한 서풍이 불면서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오늘 창원의 아침 최저기온 영하 오 도, 진주는 영하 칠 도를 보이면서 어제보다 이, 삼 도가량 낮겠고요. 낮 기온은 창원 팔 도, 진주는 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창원과 김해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보가 발효된 지역은 대기가 매우 건조하고 그 밖에 경남 지역도 대체적으로 건조한 편인데요. 화재 사고가 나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위성영상 보시면 어제와 같이 오늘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 보이면서 공기질 깨끗하겠습니다. 오늘 어제보다 아침 기온은 떨어졌고 낮 기온은 더 오르겠습니다. 아침 기온 살펴보시면 밀양 영하 육 도, 함안은 영하 팔 도에서 시작하고요. 낮에는 밀양 구 도, 의령은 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영하 팔 도, 산청 영하 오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거창 팔 도, 합천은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당분간 아침 공기는 차지만 낮 기온은 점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일교차 큰 날씨에 건강관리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